안녕하세요, 데니엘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 시간에 저희가 슛 잘 쏘는 법 알려드렸는데, 오늘은 슛을 통해서 1대1이나 게임 중에 상대방을 제치고 득점할 수 있는 공격 패턴 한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보시죠. 막지 마세요, 막지 마세요. 자, 일단 이렇게 가다가 상대방이 있을 때 돌파하는 제 이 스텝이 중요합니다. 연기가 필요해요, 여러분. 돌파 하다가 이렇게 쏴서 그럼 상대방이 속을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돌파하는 척 하다가 바로 점프슛을 쏘면 돼요. 제가 이 슛을 언제 배웠냐면 어렸을 때 중학교 때 슬램덩크를 읽다가 서태웅이 하는 거 보고 한번 따라 해봤는데 키가 작았을 때라 엄청 유용하게 썼어요. 스피드로. 그래서 지금도 많이 쓰고 있는 공격 패턴 중에 하나고요. 이거는 일단 슛이 좋아야 되고 앞에서 상대방을 속이는 첫 점작이 중요한데 보여드릴게요. 공 한 번만 주시면 안 될까요? 그렇습니다. 그래서 첫 던이죠. 가다가 돌파하듯이 들어가는 겁니다. 돌파. 앞에다 공을 튕기고 공 잡고 점프틸 도움 받게 할 공간이 있어야 돼요. 그래서 하다가 이렇게 쏘면 뭐 안 들어갈 때도 있지만 이 스텝이 중요하다는 거죠. 그렇죠? 자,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? 자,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스텝이 중요해요. 이 스텝. 항상 농구에서 돌파든 슛이든 중요한 건 스텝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안 할래요. 이렇게 해서 여러분 첫 스텝 뛰고 돌파할 것처럼 하다가 점프 위로 뛰어서 슛 쏘면 상대방이 쉽게 제껴져요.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두 번째 공격 패턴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.